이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만족스러운 수험 생활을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길게 말씀드린 이 메타인지에 대해서는 정말 한번 깊게 고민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페탈입니다. 제가 어느 한 과목만 성적을 많이 올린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과목에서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렇다면 국어를 잘하는 법 혹은 수학을 잘하는 법 같이 어느 한 과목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크게 봤을 때 전 과목을 관통하는 무언가가 있었다는 건데, 그게 뭔지를 고민을 해보니까 아, 결국 메타인지가 그 답이었구나를 깨닫게 됐거든요. 재수하던 도중에도 메타인지라는 단어에 대해서도 잘 몰랐고, 당연히 제가 끊임없이 하고 있던 게 메타인지라는 것 자체도 잘 몰랐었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공부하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었고, 결국 단기간 안에 학습 효율을 크게 올리면서 성적을 급상승시킬 수 있었던 요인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메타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메타인지에서 메타란 비욘드를 뜻하는 메타인데요. 따라서 메타인지란 말 그대로 인지 이상의 것, 인지를 넘어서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는 포괄적으로 인지에 대한 인지, 생각에 대한 생각을 뜻하는데요. 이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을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는 겁니다. 즉 자신의 인지 과정에 대해서 한 차원 높은 시각에서 객관적으로 관찰을 하고 발견하면서 통제하는 능력이 바로 메타인지 능력인 겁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메타인지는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 내 학습 방법을 스스로 모니터링하는 과정, 생각에 대한 생각, 자기관찰 능력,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 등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공부에 있어서 메타인지는 간단히 정리하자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인지를 하고, 그렇게 해서 판단한 나에게 부족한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 계획하고 실행하는 과정을 점검하고 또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메타인지가 왜 중요하냐? 뭐 메타인지라면 이게 좋고 저게 좋다고 말을 많이 하지만, 제가 재수를 하면서 일 년 동안 쉴 새 없이 메타인지를 하면서 느낀 메타인지가 중요한 이유 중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결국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히 알고 그를 바탕으로 나에게 필요한 공부만 하는 것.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결국 공부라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휘발되지 않게끔 공부를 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 모르는 것을 배우고 습득하는 과정이 주를 이루는 거죠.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는 내가 뭐가 부족한지 정확하고 제대로 된 피드백이 이루어지지 않는 데서 발생을 합니다. 아, 나는 비문학이 약점이야, 혹은 뭐 도형 문제를 잘 못 풀어, 이런 단편적이고 표면적인 생각 말고 미시적으로 들어가자면 내가 문제를 푸는 사고 과정을 객관적으로 인지를 하고 정확히 어느 과정에서 부족함이 있었는지, 정확히 무엇을 모르는지, 거시적으로 보자면 어느 단원에서 어느 개념이 부족한지, 전체적인 현재 내 수준은 어떠한지, 이렇게 계속 나에 대해 객관적으로 깊이 들여다보면서 계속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내린 결론을 바탕으로 그렇다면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게 맞는지, 이 교재를 풀고 있는 게 맞는지, 앞으로의 커리큘럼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고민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현역 때는 성적이 진짜 낮았었잖아요. 현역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떠올려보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뭐가 부족한지에 대한 어떠한 고민도 없이 고민을 했더라도 굉장히 표면적이게 했던 거죠. 그저 남들이 밟는 커리큘럼만 따라가려고 했고, 여러분이 뭔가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문제를 푼다고 해서 그게 전부 공부가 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 과정들 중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죠. 전체 공부 비율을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오십 퍼센트는 필요한 공부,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그닥 필요하지 않은 공부를 하는 사람과 지속적인 메타인지를 통해 팔십 퍼센트는 필요한 공부, 이십 퍼센트는 그닥 필요하지 않은 공부를 하는 사람 중에 누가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있는 걸까요? 공부 속도의 차이가 바로 여기서 벌어지는 겁니다. 제가 메타인지를 강조하는 이유는 메타인지 자체가 공부에 큰 도움이 되는 것도 맞지만 공부에 있어서 메타인지가 재능보다 중요한 변수라는 겁니다. 요거는 저도 이번에 메타인지에 대해서 더 알아보게 되면서 알게 된 건데요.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인텔리전스와 메타인지 중 무엇이 더 중요한지 비교한 이 논문에서 메타인지 능력이 인텔리전스보다 더 큰 영향을 끼친다고 말을 하고 있고, 이 두 가지 논문에서도 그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큐, 즉 지능은 문제 해결 능력과 추론 능력과는 깊은 상관관계를 보이긴 하지만 효과적인 학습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즉 아까 말했던 나에게 부족한 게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그걸 토대로 어떻게 공부하고 어떤 커리큘럼을 밟아야 될지, 그것에 대한 거는 메타인지 능력이 좌지우지를 한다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지능은 타고나는 게 압도적인 반면에 메타인지 능력은 후천적으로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공부에 있어서 아웃풋을 내는데 지능보다 메타인지가 더 큰 변수인데 심지어 그 메타인지 능력이라는 게 후천적으로 키울 수 있는 능력이다? 만물 재능론이 만연한 이 입시판에서 얼마나 희망적인 얘기입니까? 앞서 보여드린 논문들 외에도 지금 보시는 오랜 기간 학생들의 성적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연구해온 마르셀 베헨만이라는 교수도 아이큐보다는 메타인지가 더 큰 변수이면서 후천적으로 메타인지를 훈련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 수능 공부에서 메타인지에 대해 더 자세히 들어가 보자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것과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계획하는 것 두 요소로 나뉘게 되는데, 먼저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하는 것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여러분이 평소 공부를 할 때 항상 내 사고과정, 내 생각을 들여다보는 것을 습관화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모든 것의 첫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어떤 과목에 어떤 공부를 하든 항상 내 사고 과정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가끔씩 뭐 이거는 이렇게 되고 저거는 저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중얼거리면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을 봤을 거예요. 그게 바로 본인 사고 과정을 정리를 하면서 이해를 했는지 부족한 부분은 어딘지 메타인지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깔린 상태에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을 하는 건데, 모르는 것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내가 모르는지 아는 것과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 그리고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 첫 번째로 모르는지 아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미 메타인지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거니까요. 문제는 뒤에 두 가지입니다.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 여러분은 이 두 가지를 알아내려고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막 공부한 것을 남들에게 설명하듯이 해봐라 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내가 진짜 알고 있는 것과 내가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을 구분 지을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메타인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이 과정에서 할 수 있는 질문들을 예를 들어보자면, 국어에서는 문장을 이해했는가, 문단을 이해했는가, 글 전체 내용을 이해했는가, 이해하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어느 부분을 처리하지 못해서 내가 문제를 막히는 건가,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가 무엇인가? 문제를 푸는데 지문이 기억이 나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지? 단순히 내가 기억력이 안 좋기 때문인가? 하지만 국어는 기억력을 요구하는 과목이 아닌데? 글을 읽는 기본적인 태도부터가 잘못된 건가? 자꾸 선지 두 개 중에 헷갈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문제를 잘 풀려면 어떻게 지문을 읽었어야 됐나? 수학에서는 내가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념을 다 숙지를 하고 있나? 나는 어떤 유형의 어려움을 느끼고 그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뭔가? 풀이를 암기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가? 강의에서 배운 것들을 잘 적용을 하고 있는 건가? 개념은 알고 있는데 그거를 문제에서 떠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문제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어디인가? 내가 이 풀이 과정을 써낸 근거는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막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려봤는데 무궁무진한 질문들이 있겠죠. 핵심은 내가 알고 있는 건 뭐고 모르는 건 뭐지라는 질문. 국어, 수학 말고도 다른 과목들도 이런 비슷한 질문을 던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공통적으로 어떤 과목이든 강의를 들을 때도 수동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 계속 질문을 던져야 돼요. 내가 방금 내용을 이해를 했는가? 문제 해설이라면 저기서 저 생각을 떠올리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가? 나는 저 포인트에서 무슨 생각을 했고 그 생각을 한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인강은 중간중간에 생각할 여유가 없어가지고 인강에서의 대부분의 내용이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 되게 쉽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는 메타인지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문제를 푸는 행위입니다. 이 인풋만 하는 것보다 문제 푸는 것 같이 아웃풋을 내는 과정을 섞어주면 학습 효율이 훨씬 올라가는 이유는 그 과정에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은 물론 내가 알고 있는 게 무엇인지 이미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다만 과도한 양치기 학습은 인풋이 부족한 상태에서 아웃풋을 계속하는 거기 때문에 인풋과 아웃풋을 내보는 과정을 통한 메타인지 과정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뤄야 됩니다. 결국 문제를 풀면서도 메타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 생각을 못 떠올렸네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왜 못 떠올렸는지, 어떤 점이 부족해서 못 떠올렸는지, 뭘 몰랐는지 능동적으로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틀린 문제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깔끔하게 풀지 못했는데 그 문제를 맞췄을 경우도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또 안다고 착각하는 것들이 생기기가 쉽거든요. 논리의 비약이 있었음에도 맞췄으니까 그걸 아는 것으로 착각하게 되는 거죠. 만약 본인의 사고 과정에 대한 메타인지가 잘 일어났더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째로 메타인지를 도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강인데요. 인강 강사들은 수능에 대해서 전문가입니다. 최대한 메타인지를 통해서 자신만의 답을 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수험생들이 스스로 고민해서 알기에는 어려운 것들도 존재를 합니다. 각 문제들이 뭘 요구하고 있는지, 이 문제들을 통해서 측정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수능이 어떤 능력을 요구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듣게 되면서 메타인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강의를 듣고 계실 텐데 강의를 이런 메타인지의 도구로서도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제가 재수할 때 애용했던 옛날에도 올렸던 영상, 그리고 제 책에서도 서술되어 있는 한장정리 공부법이 메타인지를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굉장히 좋은 도구입니다. 나에게 부족한 내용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질문을 하게끔 만들고, 그렇게 내가 직접 피드백한 내용이 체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판단하게끔 해주기 때문이죠. 책에 쓰여있는 목차 공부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단원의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자세히 명확히 알 수 있게끔 해주고, 문제를 틀렸을 때 어느 단원인지 모르고 부족함을 메꾸려 하는 것과 어느 단원에 속하는 건지 알고 부족함을 메꾸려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죠. 자, 이렇게 지속적인 메타인지를 통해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을 했다면 이제는 그 문제에 따른 해결책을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 다음 과정이 내 부족함을 토대로 내 수준과 특성에 맞는 커리큘럼을 짜는 겁니다. 커리큘럼을 남들이 듣는다고 그거를 따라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앞에서 스스로 뭐가 부족한지, 내 수준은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인지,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고민한 것을 바탕으로 나에게 적합한 커리큘럼을 직접 짜야 되는 겁니다. 정말 너무 많은 학생들이 본인의 현 상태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을 하지 못한 채 본인 수준보다 높은 강의를 듣고 문제를 풀고 있고, 이 강의가 본인한테 맞는 건지 단 한 치의 의심조차 없이 맹목적으로 따라가다가 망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제가 현역 때 그랬었거든요. 막 기초 개념도 안 돼 있었는데 꾸역꾸역 뉴런을 듣고 있었고, 성적은 사 등급이면서 드릴 사서 풀고 있고, 좋다는 실전 모의고사 막 사서 풀고 있고, 전혀 메타인지가 안 돼 있던 거죠. 먼저 일 년 동안의 전체적인 커리큘럼을 짜되 적어도 한 달마다 계속해서 커리큘럼을 점검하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내 실력에는 어떤 강의를 들어야 좋은지, 문제는 얼마나 풀면 좋겠는지, 지금 타고 있는 커리가 나한테 잘 맞는 건지, 내 실력이 다음 커리로 넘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지금 하고 있는 게 버겁다면 어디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지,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여러 강의도 들어보고 책도 찾아보고 스스로 고민을 해보면서 나만의 답을 끊임없이 내리고 또 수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드리는 얘기죠. 남이 짜주는 커리큘럼은 의미가 없다는 거. 이러한 이유들 때문인 겁니다. 번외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떻게 하면 공부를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을지 고민하라는 건데요. 지금 하고 있는 공부 방식들이 최선인지, 더 똑똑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지 찾아보고 고민해보라는 겁니다. 좀 더 거시적으로 공부 전체를 바라보면서 말이죠. 나에게 주어진 공부 시간들을 잘 활용을 하고 있는지, 과목별 공부 시간 비율은 어떻게 할 건지, 예습과 복습은 어떻게 할 건지, 현재 내가 공부를 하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인강을 효율적으로 학습하려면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될지, 이 모든 걸 통틀어서 공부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많이 찾아보고 실천하고 또 고민을 해보세요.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요약을 하자면, 내 생각을 내가 바라보고 아는지 모르는지를 알고 거기서 문제가 무엇인지를 찾아내고 그 문제점을 보완할 전략을 스스로 찾아내는 것이 바로 메타인지의 핵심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끊임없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결국 공부는 나만의 방식으로 하는 거다. 또 앞으로 메타인지를 잘 하기 위해서는 자존심을 많이 내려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메타인지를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거든요. 늘 겸손해야 됩니다. 발전을 위해서는. 내 부족함을 마주할 용기를 한번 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영상에 대한 내용은 마무리가 됐는데, 이번 주제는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라서 좀 신경 써서 저도 고민도 많이 해보고 옛날에 썼던 플래너도 들춰보고 검색도 열심히 해보면서 준비를 했는데요. 전달이 잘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만족스러운 수험 생활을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길게 말씀드린 이 메타인지에 대해서는 정말 한번 깊게 고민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